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Hey guys, welcome back. 영어회화 순간패턴 200, 133번 패턴에 대한 영상 강의 진행해 보겠습니다. I'd like to 동사 동사 요게 지금 패턴으로 잡혀 있는데요. 우리 그 I'd like 플러스 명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달아봤습니다. 그죠? I want를 조금 더 이렇게 formal하게 맹글어주는 느낌 전해주는 그런 패턴이었는데요. I'd like to는 I want to do something 요노마를 조금 더 formal하게 정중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패턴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가장 접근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예문 통해서 바로 알아보시면요. 그래서 당연히 뭐 처음 만나는 사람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공공장소에서라던가 이렇게 그런 데서 내가 뭔가를 좀 하고 싶다라고 말할 때 당연히 I want to do something 보다는 I'd like to do something이 더 잘 어울린다. 그런 느낌이겠죠. 자, 첫 번째 예문 뭐라 나와 있습니까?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뒤에 동사 부분, 그러니까 to부정사 부분 표현만 보시면은 ask you something 나와 있습니다. 그죠? 니한테 뭔가를 묻다. 근데 여기에 I'd like to가 붙은 거예요. I would like to, I'd like to. 그러면 전체를 봤을 때에 아, I want to ask you something 이라고 일단 내 머리로는 이해를 하고 이게 좀 더 formal하게 접근이 되는 거구나. 아, 뭐 좀 물어보고 싶네요. 이런 느낌이 전달되겠구나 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뭐 이해하시는데 어려운 거 없죠? 바로 제 턴으로 갑니다. 저기 좀 동사 동사 좀 하고 싶네요. I'd like to. 자, 뭐 하는 거요? 뭐 좀 이렇게 그쪽한테 묻는 거 말이에요. Ask you something. 합치면은요. 아, 뭐 좀 여쭙고 싶네요. 영어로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한 번 더. 동사 동사 하고 싶어요. 그쪽에 뭐 여쭙는 거. 영어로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톤으로 넘길 거고요. 발음 팁 ask you something 이잖아요. something이라고 발음하지 말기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ask you 붙으면서 ask you, ask you K 사운드 때문에 Q, Q, ask you 이렇게 발음이 붙는다라는 거 신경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바로 여러분 톤으로 쏴붙이겠습니다. 가이드 전에 덩어리부터 잘라드릴게요. 갑시다. 제가 좀 이렇게 to부정사, to부정사, 동사, 동사 하고 싶네요. 자, 표현 합시다. 뭐 하는 거예요? 아, 그쪽한테 뭐 좀 여쭙는 거 말이죠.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한번 가봅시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아, 뭐뭐 하고 싶네요. 그쪽한테 뭐 좀 여쭙는 거요. 영어로 갈게요. 시작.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한 번 더. 동사 동사 하고 싶네요. 그쪽한테 뭐 좀 여쭙는 거. 영어로 갑시다. Once again. 시작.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자막 보지 마시고 제 눈만 보시고 바로 내뱉어 보는 겁니다. 저기 뭐 좀 여쭙고 싶어서요. 영어로 가볼게요. 시작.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한 번 더 바로 영어로 뭐 좀 여쭙고 싶은데요. 시작. I'd like to ask you something. 그렇죠. Something 아니고 something 발음 잘 하셨죠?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표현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표현 여러분 뭐를 준비를 해봤냐면요. 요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이렇게 해놨는데요. 우리 book something 하면 무언가를 예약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그죠? Book a room. 방을 예약한답니다. I'd like to book a room 이게네 방 좀 예약하고 싶습니다. 이런 느낌이 전달되겠죠? 자, 근데 방은 방인데 어떤 방인지 디테일이 들어갑니다. With an ocean view 합니다. 자, 바다 전망, 그러니까 바다가 보이는 거죠. 바다 전망을 가지고 있는, 직역하면 이런 느낌이니까 요딴 느낌 뭔가 어색하잖아요. 즉, 바다가 보이는 방을 예약 좀 하고 싶네요. 이런 뉘앙스가 쉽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방은 방인데 이 ocean view를 가지고 있는, 즉 바다가 보이는 방. 오케이? 바로 제 턴으로 갑니다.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좀 이렇게 뭐뭐 좀 하고 싶거든요. I'd like to 뭐 하는 거요? 방 예약을 하는데요. Ocean view 가진 걸로요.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합치면은요. 바다 보이는 방으로 예약 하나 좀 한 개 하고 싶네요. 영어로요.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제가 방 예약을 하나 하고 싶어요. Ocean view 딸린 걸로요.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이렇게 제가 먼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들어 넘길 거고 book a room K 사운드 살리십시다. 그래서 북 a room이 아니고요. 그건 북어의 방입니다. 아, 이거는 북어방이 아니에요. Book a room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 with an 전치사 강세 빠지고 관사에도 강세 빠지고 with an ocean view 뒤에 강세 넣으면 되겠죠. With an ocean view, with an ocean view 토끼 이빨까지 마지막 V 사운드 이렇게 좀 신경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의하시고 바로 여러분 턴으로 넘깁니다. 갈게요. 저기 제가 좀 이렇게 동사 동사 하고 싶네요. 자, 뭐 하고 싶다고 지금 말하고 있죠? 방을 예약하는데요. 그 ocean view 딸린 걸로요. 좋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한번 합쳐서 한번 가볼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동사 동사 하고 싶어요. 방 예약인데요. 방은 방인데 바다가 보이는 방이요. 영어로 갑시다. 정신없다고요? 한번 내뱉어 볼게요. 시작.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자, 한 번 더 갈게요. 바다 보이는 방으로 제가 좀 이렇게 예약 좀 하고 싶습니다. 영어로 갑시다. 가이드 또 잡습니다. 시작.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좋습니다. 가이드 보지 마시고, 가이드 이제 없이 자막도 보지 마시고 제 눈만 보고 한번 내뱉어 보는 거예요. 저한테 직접 물어본다고 생각하시고, 저기 바다 보이는 방으로 예약 하나 하고 싶네요. 영어로 가볼게요. 시작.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한 번 더 바로 영어로 시작. I'd like to book a room with an ocean view. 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예문도 가뿐하게 소화를 해봤습니다. 자, 세 번째로 넘어왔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 예문의 표현 부분에 뭐를 제가 넣어봤냐면요. Confirm my reservation 이걸 한번 넣어봤습니다. Confirm something 한다고 하게 되면은 전달된 뉘앙스가 무언가를 확인하다 아니면 확정짓다 그런 느낌이 전달됩니다. 우리 왜 그 회사 다니시는 분들 보면은 뭐, 아, 이거 읽어보시고 좀 confirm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들 많이들 쓰시죠. 딱 확정 지어 달라라는 그런 느낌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요. 지금 이제 예약을 미리 해놓은 상태이고 근데 예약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려고 지금 전화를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뭐 전화가 될 수도 있고 뭐 가서 그 자리에서 말할 수도 있는 것이고 I'd like to 뭐 하고 싶다? Confirm my reservation. 제 예약을 좀 confirm 하고 싶네요. 확인하고 싶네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가볼게요. 저 좀 뭐뭐 하고 싶네요. I'd like to 뭐 하는 거요? 제 예약 확인하는 거 말이에요. Confirm my reservation. 합쳐서요. 제 예약 좀 확인하고 싶네요. 영어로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한 번 더. to부정사 to부정사 하고 싶어요. 제 예약 확인하는 거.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이렇게 제가 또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I would like to 그냥 자연스럽게 I'd like to, I'd like to 계속 발음이 되고 있고요. Confirm 발음하실 때의 F 사운드 신경 쓰시고 confirm보다는 confirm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 reservation 할 때도 reservation이 아니고 reservation V 사운드를 신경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요거 잘 활용하셔갖고 여러분 턴으로 떠넘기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덩거리부터 동사 동사 하고 싶네요, 제가. 자, 뭐 하는 거요? 제 예약 확인하는 거요. 좋습니다. 자, 붙여갖고 한번 가볼까요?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동사하고 싶어요. 제 예약 확인하는 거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한 번 더. 동사하고 싶어요. 제 예약 확인하는 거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자, 자막 보지 말고 한번 내뱉어볼까요? 제 예약 좀 확인하고 싶은데요. 영어로 뱉어보세요. 자신있게. 영어로요. 시작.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One more time. 한 번만 더. 영어로 바로 시작. I'd like to confirm my reservation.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예문도 가뿐하게 소화를 해봤습니다. 자, last but not least. 마지막 좀 길죠? 요것 좀 여러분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일단은 문장부터 여러분 구조를 보시면은 I'd like to 동사하고 싶다라는 거죠. to부정사. to부정사 부분에 지금 treat이라는 동사가 쓰이고 있습니다. Treat somebody, 누군가를 이렇게 대접하다라는 느낌을 전할 수가 있는데요. Treat you to lunch. 점심에 그대를 대접하고 싶다. 즉 점심 식사를 이렇게 내가 대접하고 싶다라는 느낌인 겁니다. 뒤에 조금 더 공손하게 하기 위해서 또 뒤에 이렇게 조건까지 걸어줍니다. If that's okay with you. 괜찮으시다면 여기까지 제가 뒤에 넣어봅니다. 다시 한번 정리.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하게 되면은 점심 좀 대접하고 싶다라는 느낌이에요. 그죠? Treat you to lunch. 점심으로 그대를 treat 하는 거니까. 뭐 하다면 if that's okay with you. 그대만 괜찮다면, 그쪽이 괜찮으시다면 이런 느낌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세 덩어리 장벌이 넣어두시고 저부터 하겠습니다. 전 두 덩어리로 갑니다. 좀 뭐뭐 하고 싶네요. I'd like to. 자, 뭐 하는 거요? 점심 대접하는 거 말이에요. 그쪽이 괜찮으시다면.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한 번 더. 그쪽 점심 대접하는 거요. 그게 괜찮으시다면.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자연스럽게 합치면은요. 제가 좀 점심 대접하고 싶네요. 괜찮으시다면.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한 번 더. 점심 좀 대접하고 싶네요. 그쪽만 괜찮으시다면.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이렇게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포인트는 treat you to lunch 이 부분이 발음이 지금 발음한 것처럼도 되지만은 treat you to lunch, treat you to lunch 이렇게도 발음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요걸 좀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Treat you to, to가 약간 루 정도로 발음이 되면서 treat you to lunch, treat you to lunch 이렇게 해주시고요. 뒤에 if that's okay with you, if that's okay with you, F 사운드죠. If보다는 if 토끼 이빨로 끌어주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하고 싶네요. 식사 대접하고 싶네요. 점심 괜찮으시다면 할 수 있겠죠? 바로 갑니다. 덩어리 두 덩어리로 자를게요. 제가 좀 동사 동사 하고 싶네요. 아우, 신세를 많이 져가지고. 자, 표현 넣읍시다. 뭐 하는 거요? 아, 그쪽 점심 대접하는 거 말입니다. 괜찮으시다면. 두 덩어리 이해하세요? 갑니다. 자, 잘 내뱉어 보셨습니까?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자, 이번에는 또 가이드 잡아드릴 테니까 두 번 다시 한번 가보시죠. 점심 좀 대접해 드리고 싶네요. 그쪽 괜찮으시다면. 영어로 가봅시다. 시작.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한 번 더. 점심 대접 좀 하고 싶네요. 괜찮으시다면. 영어로 갑시다. 시작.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자, 잘 내뱉어 보셨습니까? 자막 보지 마시고요. 될 수 있으면은 안 보고 한번 진짜 해봅시다. 괜찮으시면은 좀 그쪽 점심 좀 대접하고 싶네요. 영어로 가봅시다. 시작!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좋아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조금 더 빠르게. 괜찮으시면 점심 좀 대접하고 싶네요. 영어로 갑시다. 시작! I'd like to treat you to lunch if that's okay with you. 아, 브라보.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 예문까지 소화를 해봤습니다. 133번 패턴 뭐였습니까? I'd like to 뒤에 이제 동사 쓰기 to do something 이렇게 to 부정사 쓰는 패턴에 대해서 연습을 해봤습니다. 전달하는 뉘앙스는 I want to do something 가 흡사하나 조금 더 정중한 느낌을 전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럼 당연히 처음 가는 장소라던가 낯선 이한테 뭔가 부탁하고 뭔가 내 의견을 표할 때 훨씬 더 잘 쓰이겠구나. I want to보다는 그렇게 인지하시고 많이 연습해 보시면 되겠죠. 스텝 1, 스텝 2도 잘 소화해 주시고 다음 영상 강의에서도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영어회화 순간패턴 200 앞으로도 많이 이뻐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